세 번 정도가 아니라 세 번의 실수는 하자 이번엔. 최악의 경우는 이제 부모가 야단을 치는데.
안녕하세요. 우아한 여러분, 우아한 닥터김의 김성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심리학 박사 이남옥입니다.
누군가를 만날 때 단 한순간도 마음이 편한 적이 없어요. 사람 많은 곳만 가면 긴장되고 토할 것 같고 무서워요. 다른 사람 앞에선 밥도 잘 안 넘어가서 어떻게든 혼자 있으려고 해요. 불안함에 대한 이유도 없어요. 그저 내일이 오는 게 무섭고 잠드는 순간이 가장 행복하면서 또 끔찍한 내일이 다가온다는 생각에 가장 두려워요. 몸도 늘 여기저기 안 좋고 그러다 보니까 뭔가 해보려는 의지도 안 생겨요. 저 어떻게 해야 하나요?
사연의 주인공은 과도한 불안감이 있고 조절하기 어려운 아주 힘든 상태에 놓여 있네요. 우리가 흔히 접하는 우리한테 다가오는 불안감은 병적이거나 비정상적인 게 아니에요. 낯선 상황, 불안정한 상황에 미리 대비하고 준비하라는 고맙고 소중한 신호죠. 그래서 적당한 불안감은 우리에게 굉장히 좋은 결과를 가져다 주기도 하고, 그렇지만 과도한 불안감은 많은 에너지를 사용하게 되고 결국은 에너지가 방전이 돼서 우리 사연의 주인공처럼 일상생활이 힘들어지는 그런 상황에 놓일 수도 있는 거죠. 박사님, 좀 더 완벽한 대인관계를 원해서 과도한 불안감이 생기는 거 아닐까요?
네. 맞습니다. 그 불안을 가진 사람들의 그 사고 체계에서 특징이 있어요. 그들은 굉장히 자기 자신에 대해서는 부적절하게 생각해요. 그와 반대로 타인들은 항상 나를 비판적으로 볼 것이다라는 생각을, 타인상을 갖고 있어요. 나는 능력이 있어, 잘할 수 있어 하면 잘하면 되잖아요. 동시에 이 사람들은 나는 잘해야만 하는데 동시에 나는 그만큼 능력이 없는 사람이야. 이 생각을 또 동시에 갖고 있는 거고, 또 이렇게 돼서 내가 적절하게 퍼포먼스를 못 내면 남들은 나를 싫어할 거야. 이런 여러 가지 아주 인지적으로 그렇게 불안을 느낄 수밖에 없는 사고를 한다라는 게 특징이거든요.
그런 두려움을 그러면 갖게 되겠네요.
그럼요.
그럼 불안해지죠.
그럼요. 실수에 대해서 늘 겁을 먹고, 네. 그런 어떤 그 트라우마 비슷한 경험을 하기도 해요. 난 사랑받고 싶은데 여기서 뭔가 잘 안 되네. 근데 이제 그 선에서 그쳤으면 되는데 이게 점점 더 확장돼서 모든 사람들을 대할 때마다 막 두려워하고 바깥에 나가기 힘들어하고 이런 것들은 정말 병적인 불안이라고 볼 수가 있죠.
병으로서의 불안이라는 건 그런 위험 요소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불안한 것. 우리는 불안에 대해서 대처할 때 몸이 항상 긴장하게 되거든요. 근데 이게 장기화되면 결국 몸이 소진이 되는 거죠.
음,
집중력도 떨어지고 그러다 보면 짜증도 많아지고 화도 많아지고 정말 편안한 상태에서 더 많은 것을 해낼 수 있다가도 이 성취가 점점 떨어지는 거고, 이러면 이제 실수가 많아지는 거고, 이러면서 이제 여러 가지 심리적인 장애, 무기력 이렇게 빠지게 되는데, 이런 것들은 병적인 불안 증세라고 볼 수가 있죠.
음, 그렇지.
불안장애를 많이 겪게 되는 건 그야말로 우리가 좀 자기 챙김이 적은 것 같아요. 경쟁하면서 남보다 뒤처지면 안 된다, 또 남들은 더 잘하는 것 같다, 이런 어떤 각박한 사회 현상들이 만들기도 하지만, 저는 이제 가족 심리학자다 보니까 가족 안에서도 그 원인을 많이 찾게 돼요.
음, 예, 어,
성장기에 자녀들이 자랄 때 부모가 막 심하게 싸운다라든지, 또 아니면 부모가 너무 과도하게 그 어떤 성취 이런 것들을 강요하면서 늘 다그치고 야단치고 이랬을 경우에는 역시 이제 뭔가 내가 잘 못한다, 나에 대해서 비판적이다, 이렇게 된다면 이제 점점 움츠러들면서 불안이 만들어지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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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최악의 경우는 이제 부모가 야단을 치는데 아이가 이해할 수 없는 때 이제 화를 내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내가 뭘 잘못했을 때 야단 맞으면 아이들이 아, 이건 내가 뭐가 잘못됐구나, 이건 하지 말아야지, 상황에 컨트롤을 할 수 있다라는 그 느낌을 받는데, 그냥 엄마 아빠가 그다음 막 화를 낸다라든지 야단을 친다라든지 그러면 어떤 상황에서 불시에 어떤 화가 떨어질지 모르니까 당연히 불안해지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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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렇지, 그렇지. 제가 생각하기에는 현대인들은 한편으로는 슈퍼맨 컴플렉스가 있어가지고 자기 자신의 능력보다도 더 많은 요구를 스스로 하고 현실적으로 그게 기준치가 닿지 않을 때는 불안감에 시달릴 수밖에 없고 참 안타깝죠.
맞아요. 이유가 없는데도 경우에 불안할 경우, 위험 상황에 대해서 너무 과다하게 생각을 한다라든지, 또 자기가 어떤 실수를 했을 때 그것에 대한 부정적인 결과를 또 과대하게 한다라든지, 그 불안 증상을 가졌다라고 얘기를 하죠.
신체적으로는 이 일단 안전하지 못하다는 신호를 받는 거예요. 그러면 뭐가 되냐면 자율신경 중에서 교감신경이 우세해져. 교감신경이 우세해지면 갑자기 가슴이 두근거리고 그리고 위험 상황에 빠진 것처럼 호흡이 힘들어지고 집중력이 떨어지고 굉장히 피로하지. 그렇게 에너지를 쓰다 보니까 방전이 되는 거야. 그리고 특히 이제 잠을 못 이루는 그런 신체적인 증상들이 나타날 수가 굉장히 가능성이 많아지죠.
이론적으로 보면 가능성은 높은 거죠. 교감신경에 의해서 막 모든 몸이 굳어 있고 긴장되어 있고 뭐 목도 아프고 팔도 아프고 뭐 여기저기 막 아파요. 그런데 먹게 되면 부교감신경이 우세해지면서 편안해지고 그 순간에는 잊어버릴 수가 있는 거지.
불안장애로 해서 폭식이 반드시 이루어지는 것은 아닌데요. 이제 사람들이 불안을 느꼈을 때 그 불안을 좀 해소하고자 하는 여러 가지 행동들을 하게 되는데, 만약에라도 뭔가 음식을 먹으면서 불안이 회피됐을 때는 자꾸 그 방법을 쓰게 되죠. 불안하고 관련된 그 증상 중에 하나가 강박이라는 게 있어요.
음,
손을 씻는다라든지 기침을 한다라든지 또 특정한 욕을 한다라든지 뭐 이런 틱장애 비슷한 것들을 하게 되는데, 이런 강박 증상들도 이제 어떤 불안의 증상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음,
공황장애는 그 불안장애의 일종이에요. 예, 근데 이제 공황장애는 좀 특수한 더 증상들이 더 있죠. 숨을 잘 못 쉰다라든지 심장 박동이 빨라지면서 진땀이 나고 거의 죽을 것 같은 공포를 느끼고 이런 것들 갑자기 다가와서 너무너무 압도적인 그런 통증과 그 공포감을 느끼게 되는 거예요.
음,
이 자체를 불안하게 느끼는 그게 또 하나의 아주 굉장히 큰 고통이 될 수가 있어요.
음. 언제 그 발작이 나타날지 모르니까 그 발작은 준비 단계가 없이 나중에 이제 과호흡을 하게 돼요.
네네, 네. 맞아요.
이 과호흡을 하게 되면 이산화탄소가 많이 배출이 되고 손발들 저리고 막 다 꼬여.
저리죠.
그런 아주 굉장히 심각한 경우들도 많이 발생하는데 이제 그럴 때는 과호흡할 때는 우리가 비닐봉지를 입에다 대고 호흡을 해서 천천히 호흡을 시켜서 이산화탄소를 다시 흡수하게 그렇게 도와주죠.
네. 네. 그러니까 공황장애를 잘 치료하기 위해서는 또 약물 치료도 굉장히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런 방법들을 병행하는 게 좋고, 또 공황장애 치료를 근본적으로 하기 위해서는 본인이 어떤 상황으로 지내고 있는가, 내가 느끼고 있는 어떤 심리적인 안정감을 너무 잃어버린 거는 아닌가, 또 불안이 너무 과도하게 축적되어 있었던 것은 아닌가, 이런 것들 좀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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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상황을 이해를 해야지 덜 불안하고 치료 과정으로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아마 원장님과 저의 방법이 이제 서로 보완이 될 수 있을 텐데, 저는 좀 심리학적인 접근으로 얘기를 하자면 평소에 좀 마음 챙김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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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열심히 달리고 있는데 이것은 정말 내게 있어서 어떤 의미인가? 남이 달리니까 나도 그냥 달리는 건가?
음, 음,
이런 것들 좀 구분해 봐야 되는 거죠. 내가 주체가 돼서 내 삶을 좀 컨트롤하고 내 삶을 만들어가는 그런 그 마음 챙김이 좀 필요할 것 같고요.
음,
불안장애 가진 사람들의 특징은 아주 전형적인 어떤 부정적인 인지를 갖고 있고, 나는 못났다, 남들은 나를 싫어할 것이다, 난 잘해야만 남들한테 사랑받을 수 있다, 뭐 이런 생각들 조금 놓는 것도 필요할 것 같고, 자기가 느끼고 있는 행복, 또 감사, 사랑 이런 것들을 조금 더 많이 더 의식하는 거, 이런 것들도 불안을 해소하는 데 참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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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불안장애 환자들이 와서 가슴이 두근거리고 아프고 어지럽고 숨차다는 이런 표현을 많이 하게 되면은 1차적으로는 그런 환자들은 자기가 육체적으로 질환이 있지 않나 하고 더 불안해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우선 그 사람이 카페인을 좀 줄이게 하고 술은 절대로 금지시키고 다이어트 약도 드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런 거는 절대 금지를 첫째 시키고 그 다음에는 신체적인 증상에 대한 검사를 철저히 해서 그 사람이 신체적으로 정말 문제가 없다는 거를 증명을 해 보이고 그래야지 그 사람들이 안심을 하고 육체적인 건 이제 잊어버리고 그 다음에 이제 도와줄 수 있는 거는 항불안제나 항우울제, 베타블로커가 있어요. 또 조금 맥박수도 캄 다운 시켜주고 자율신경 좀 캄 다운 시켜주고 그러면서 동시에 심리치료를 받게 하는 그런 방법으로 잘 해결이 되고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예. 영양제로도 써요. 이제 연세가 드시면 250ml 정도는 영양제로도 드리고 또 이렇게 뭐 눈이 떨린다 뭐 이런 사람들은 전해질의 차이 때문에 마그네슘을 주면 많이 도움이 되지만 불안장애는 내가 보기에는 직접적인 관련이 없고 드셔도 되는데 그 심리 상담을 하면서 항불안제나 항우울제 또 특히 베타블로커가 굉장히 많이 도움이 돼요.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도 운동을 정기적으로 하고 뭐 이런 굉장히 규칙적인 생활이 중요하죠.
제가 겪었던 제 불안을 했던 그 사례를 한번 소개하자면, 제가 이제 독일에서 공부했을 때인데 그 발표를 하려고 하는데 발표 불안이 있는 거예요.
음, 음, 예, 맞아요. 어, 어,
예, 외국어로 해야 되지. 또 친구들은 잘하는 것 같은데 나는 더듬더듬 할 것 같고, 그 다음 시간에 제가 발표를 하는데 교수님께 그랬어요. 저 내일 다음 주 발표인데 제가 너무 불안하고 떨려요. 그랬더니 저희 교수님이 저한테 하신 말씀이, 나목, 다음번에 네가 발표할 때는 반드시 세 번의 실수를 해.
음, 음,
이렇게 얘기해 주셨어요.
어,
난 세 번 실수할 수 있다. 완벽하게 실수 안 하려고 했으면 제가 계속 불안을 느꼈을 것 같아요.
음.
저로 하여금 릴렉스하게 하고 좀 편안해졌거든요. 이런 방법들도 한번 써보시는 게 좋아요.
음, 오,
세 번 정도가 아니라 세 번의 실수는 하자 이번엔.
실수를 허용하는 거니까 실수할 확률이 훨씬 더 떨어지겠네요. 야, 너무 훌륭하다.
떨어지거니와 일단은 불안을 잡는 거죠. 실수하면 또 어때요?
그래, 맞아.
잘하는 부분이 더 많으니까 사람들은 그런 걸 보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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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신체적으로, 정신적으로 자신감을 키워나간다면 불안하지 않은 행복한 삶을 이끌어 갈 수 있을 생각이 되네요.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남들은 그렇게 남에게 관심 많지 않아요.
맞아요, 맞아.
네, <laughs> 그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냥 내가 내 삶을 즐기면서 살면 그것이 가장 바람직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음. 와, 그렇죠. 최고. 이 동영상을 시청하는 여러분들은 행복해질 수밖에 없네요. 불안감에서 금방 빠져나올 것 같아요.